안녕하세요, 파주컴퓨터입니다. 오늘 할 거는 어떤 거냐면 어, 인텔 제품을 조립을 하나 할 겁니다. 새로운 B 오육공 보드가 나오면서 새로운 가성비조로 많이 찾고 있는 컴퓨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 컴퓨터 부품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사실상 구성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 중에 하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스펙이면 백이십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면 아마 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픽카드를 좀 특가로 구하신다 그러시면 백십만 원대도 구성이 가능한 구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이 되는 거는 얘입니다. 만사백 에프를 사용할 거고요. 음, 만사백 에프가 새롭게 가성비템으로 많이 떠오르고 있고 삼천육백을 좀 많이 앞서고 있죠. 요즘에는. 예전 같으면은 삼천육백을 많이 썼을 텐데 요즘은 대부분 분들이 만사백 에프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삼성 거 디디알포 팔 기가 이육육육 메모리 두 장입니다. 십육 기가로 구성을 할 거고 에스에스디는 오백 기가를 사용을 할 거고 쿨러는 만사백에는 그냥 정품 쿨러 쓰셔도 되는데 저희는 보통 이 사제 쿨러 좀 많이 달아서 나가는 편이에요. 소음 문제나 아무래도 제품 이미지상 조금 많이 나가는 편이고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인증 받은 애들 중에 좀 싸고 에이에스가 좀 긴 애입니다. 외관이 조금 케이블이나 이런 외관들이 조금 떨어지는 면이 있긴 한데, 어, 불량이 좀 많이 없는 편이에요. 오늘의 핵심은 얘입니다. 네, 애즈락 B 오육공 M PRO4 보드입니다. 네, 십삼만 원 정도의 구비를 하실 수 있고요. 디앤디컴하고 에즈라, 에즈윈에서 유통을 많이 하고 있고 B 오육공 보드가 들어가면서 어, 인텔 만사백 에프가 새롭게 각광을 받고 있는 겁니다. B 오육공 보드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금 애즈락 프로포 말고는 딱히 쓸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뭐 스틸 레전드나 이런 것들이 십육만 원대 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어, 십육만 원대면은 조금 가성비를 쓰기가 조금 애매한 등급입니다. 만사백이나 만칠백을 주로 쓸 거기 때문에, 어, 프로포 정도면 만칠백까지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방열판, 상단 방열판, 엠 닷 투 실드도 있고요. 어, 하지만 여기 엠 닷 투는 고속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어, 아마 저속으로 들어가거나 이 십 세대 씨피유를 넣었을 때는 동작을 하지 않거나 그럴 겁니다. 그래서 하단에다가 보통 장착을 해서 나-, 많이들 나가는 것 같고요. 저희는 보통 가성비로 많이 쓰는 게임용이기 때문에 요거를 많이 써요. 그냥 일반 에스에스디를 많이 쓰기 때문에 사실상 요거는 큰 의미가 없고요. 만약에 엔브이엠이를 붙이실 분들은 요거 꼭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붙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력 제한에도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고 만사백을 쓸 때는 뭐 크게 무리가 없는 보드니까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 봅니다. 만사백에 이 C다이 메모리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육육육 C다이 메모리 사용하면 사천까지 메모리 오버가 굉장히 잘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사천까지는 보통 잘 안 넣고요. 보통 삼천육백에서 끝냅니다. 피씨를 판매하는 입장에 있고 안정적인 걸 조금 더 선호하다 보니 극강의 램오버까지는 진행을 안 하고요. 통상적으로 삼천육백에서 어, 국민 오버 정도라 생각을 하고 멈춰서 거기서 끝냅니다. 그래픽카드는 저희는 조텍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사용할 겁니다. 트윈 엣지 제품이고요. 삼공육공 중에서는 좀 하급에 해당이 되고요. 어, 저희 영상 요즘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그래픽카드가 조텍 제품이 많습니다. 어쩔 수가 없는 게, 어, 저희도 그래픽카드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지금 너무 힘들기 때문에 쇼핑몰에 특가 같은 거 나온 것들 빨리빨리 구매해서 하나 두 개씩 갖고 있는 거 외에는 대부분 조텍에서 제공을 해준 그래픽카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조텍은 탁탁몰이라는 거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탁탁몰에서는 용산을 제외한 네, 저희 같은 업자들한테 따로 비즈니스몰을 만들어서 이런 그래픽카드를 조금 더 저렴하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저렴한 것보다 그래픽카드를 살 수 있다는 거 자체에 만족을 하고 있어요. 요즘 사실. 어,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동네 매장을 가셔도 조텍 제품이 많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탁탁몰의 공지에도 있는데, 어, 조립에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조립에만 사용을 할 수 있고, 이걸 뭐 중고나라에 던지거나 이런 분들도 간간히 보이는데, 어, 그렇게 하면 박탈을 당해요. 박탈을 당하거나 더 이상 구매를 할 수가 없게 되죠. 예. 어, 일종의 약속이죠. 조텍 제품을 많이 쓰고 소비자들한테 많이 드릴 수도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긴 하네요. 네. 어쨌든 뭐 조텍에서 많이 이제 저희 같은 업체한테 많이 배려를 해주는 것 같아서, 어, 요 시기에 정말 고맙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삼공육공 같은 경우는 딱 어제까지는 좀 여기저기서 많이 있었는데 오늘 한 번에 다 빨려 들어갔죠. 채굴이 풀렸다는 이슈가 있어가지고, 어, 싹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래픽카드는 아마 소폭 또 금액이 상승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구하려고 여기저기 기웃기웃 했는데 이미 팔십만 원, 구십만 원대까지 다 올라버린 상황이 돼버렸네요. 이 상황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뭐 지금 당장 그래픽카드 구하는 건 조금 어려운 실정이고, 요렇게 해서 조립을 할 거예요. 요렇게 해서 조립을 해가지고 메모리는, 어, 삼천육백 클럭까지 오버를 할 거고요. 어, 여유가 되시고 직접 하실 분들은 조금만 조율하시면 아마 사천까지는 무난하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게임 성능이 좋을 겁니다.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일육육공 슈퍼의 씨피유 성능이 좀 받쳐주고 메모리 오버클럭이 좀 많이 돼 있으면 성능을 많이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제품은 이렇게 해서 완성을 다 했고요. 옆에 보이시는 케이스는 레베카 미니라는, 네, 앱코의 실수, 네, 앱코의 실수입니다. 사만 삼천 원짜리 케이스인데 정말 좋아요. 네, 여기서 에프 육 번을 누르시게 되면 키보드 에프 육을 누르시면 이렇게 어드밴스드 모드에 들어가지게 되고요. 요 방향키 가지고 이제 오씨 Tweaker 가셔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요것만 바꿉니다. 비에프비만 여기서 오토에서 맨 아래 백이십오까지 낮춰주고요.
백이십오까지 낮춰주고 나머지는 거의 건들질 않습니다. 사실상 해주시면 전력 제한 해제를 이 부분에서 이제 다 해주게 되는데 뭐 수치를 최대치로만 넣어주시면 되세요. 근데 메모리 들어가시면 디램 frequency라고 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에 디디알포 이육육육 이 부분을 수정을 할 겁니다. 이 부분을 엔터 누르시면 쭉 나와요. 여기서 보통, 어, 개인이 하시고 직접 테스트하면서 하실 분들은 뭐 사천까지 올리셔도 될 거고요. 어, 저희 같은 경우 보통 좀 안정적으로 가기 때문에 디디알포 삼천육백까지만 보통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오토라고 돼 있는 데다가 저희는 보통 십팔을 주고요. 십팔, 이십이, 사십사. 저는 보통 요 정도 넣고, 어, 조금 더 타이트하게 당기시는 분들은 십육 넣으셔도 보통 잘 들어갑니다. 사육칠 여기도 건드셔도 되고 안 건드셔도 되고, 좀 넉넉하게 들어가실 분들은 뭐 칠백, 팔백 요 정도 넣으셔도 될 거예요. 여기서 디램 요거를 일 점 삼오 볼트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요렇게. 사실상 메모리 오버클럭 같은 경우는 정해진 값이 없어요. 이 정해진 값을 똑같이 넣는다 그래도 부팅도 안 되고 자꾸 이상한 오류를 출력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메모리 수율도 문제고 씨피유, 메인보드 여러 가지 영향을 같이 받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직접 조금 조금씩 조율을 하셔서 조절을 하셔야 되고, 메모리 오버클럭이 들어가는 건 저희들도 기본적으로 테스트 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나는 메모리 오버클럭이나 이런 게 하기 싫다 그러시면 삼천이백 튜닝램 정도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요즘 에이치피나 이런 메모리들 넣어서 삼천이백까지 엑스엠피만 적용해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고요. 이 애즈락 B 오육공 M 보드 같은 경우는 팀그룹의 삼천육백짜리 엑스엠피용, 어, 티포스 메모리들은 잘 안 들어가요. 사실상 엑스엠피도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삼천이백짜리 정도만 사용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수동 오버를 할 거다 이런 분들은 삼성 C다이 메모리 이육육육짜리가 제법 잘 들어가니까 이 메모리를 사용해서 올려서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높은 성능을 낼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오버를 안 하고 그냥 순정 상태로 나가는 걸 보통 권장을 하기 때문에 오버를 많이 할 일이 없어요, 사실. 어, 아무쪼록 뭐 비 오육공을 샀으면 게임보다 이 램 오버하는 게 사실 더 재밌을 수도 있거든요. 조금 연습을 해보시고 재미삼아 하신다 그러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요 구성이 사실 저희 매장에서 제일 많이 나가는 구성이에요, 요즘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the wish when you turn me On a kiss. Your lips, your face, your eyes and nose. I remember all about you. You mean everything to me. I don't know how I ever lived before. So hold me close and never let me go. You are the cure of a virus, also known as lonely. There's a feeling that I get when I'm with you. As long as you're here with me, and it feels so right, ain't nothing better. So I'm looking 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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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 a feeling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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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n I love you better, better, better than you love me. It's now or never. I'm looking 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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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 a feeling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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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n I love you better, better, better than you love me. It's now or never. Already late. You are key of our fate.